어? 발소리. 컷!
하요하요.
오늘 소개할 내용은 하부 유탄 발사기. 피스키퍼가 교환해주는 M4 계열과 프라퍼가 교환해주는 AK 계열이 있는데요. AK 계열 하부 유탄 발사기를 가지고 있으니 이걸 써볼 겁니다. 우선 교환을 위해선 각각의 퀘스트를 완료해야 합니다. 해당 퀘스트는 퍼니셔 파트 4를 깨고 받는 이 퀘스트와 퍼니셔 파트 6를 깨면 받을 수 있고요. 마지막 퀘스트까지 모두 클리어하면 해당 아이템을 이용해 교환이 가능합니다. 흔히 아는 유탄 총알은 M4 계열 발사기에 사용되고요. AK 계열 총알은 이초폭 제작을 위해 가끔 파밍하는 이것입니다. 인체 놀러갔다가 무기상자를 파밍한 유저에게 선물 받았어요.
2번 한 번 더 누르면 유탄 모드 되고 그런다고? 어? 그러네? 2를 한 번 더 누르니까 뭐 되네? 근데 탄은 어떻게 넣는데? 이게 유탄이야? <laughs> 오케이. 한번 쏴볼까? 조준하면 이렇게 돼요.
넘어갈게요.
Scav한테 꼭 쏴봐야 돼. 왜냐면 유저한테 못 쏴보고 죽으면 너무 억울하잖아. 이게 지금은 스폰 장소를 서로 잘 모르니까 약간 그나마 게임이 할만한데. 너 유탄 맛보고 싶어? 핫! 쏴봤다. 됐다. 이제 죽어도 한번 쏴봤으니까 된 걸까? 일단 유탄 이거 쓰는 방법은 숫자 2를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모드가 바뀌어요. 이렇게 바뀌고, 그리고 탄은 이겁니다.
어? 발소리. 컷! 육해본가? 뭐지? 왜 안 보이지?
안녕하세요.
컷! 아, 안 죽었다. <laughs> 에이씨. 근데 얘는 너무 약하잖아. 이런 거한테 유탄 쏘고 있네. 이런 거한테 유탄 쏘고 있었네. 아직 근데 빗나가서 안 죽네. 이거 거리 뭐 이거 데미지 이런 거 어떻게 보지? 아, 박아버려가지고 못 보네. 아무튼 PMC 2kill 있고요. 어딘가에 존버하고 있는데. 어? 다행이다. 육해본가?
뭐 맞은 거지? 뭐지? 참, 핵이었나 보네. 핵이었나봐요. 뭐에 맞는지도 모르고 죽어버렸네. 유탄은 잡았어요. 잡았는데 초탄에도 맞았어요.
하요하요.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